가정역 사건 기록 열람 신청. 가정법원에서 사건 기록을 열람하는 것은 법적으로 허용된 권리입니다. 사건 기록을 열람하려면 사건과 관련된 당사자나 그 대리인이 되어야 하며 이때 사건 기록에 대한 열람을 신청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열람 신청 시 반드시 해당 사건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신청 사유를 명시해야 하며 기록의 열람이 법적 절차에 맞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사건 기록 열람은 사건의 경과, 판결, 중재 내용 등을 확인할 수 있어 사건의 진행 상황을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열람을 원하는 사건이 진행 중인 경우 해당 사건에 대한 열람 신청서와 함께 이를 법원에 제출해야 하며 법원은 사건의 성격이나 열람 신청 사유를 고려하여 열람 가능 여부를 결정합니다. 신청자가 비당사자일 경우 사건에 대한 열람이 거절될 수도 있으니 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만약 사건 기록 열람에 대한 거절을 당한 경우 열람을 요구하는 이유와 법적인 근거를 명확히 하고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록 열람을 통해 사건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돕고 향후 대응을 준비하는 데 유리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